예, 호천소리 방송입니다. 너무나 멋있는 바위가 있어가지고 네, 이 바위를 찍기 위해서 삼각대를 펴봤습니다. 너무나 멋있어요. 건너에는 육도가 보이고요. 육도입니다. 달오리. 여기말로 달오리입니다. 그리고 멀리는 안면도가 보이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안면대교가 보입니다. 안면대교가 보이고 영목항이 보입니다. 영목항. 영목항이 보여요. 예, 이것이 이제 원산 안면대교입니다. 원산 안면대교고 요 바로 다 건너다 보이는 것이 이제 안면도 영목항이에요. 영목항. 그리고 요 안면도에서 이 다리를 건너서 딱 건너가면은 순간서부터는 우리 동네예요. 보령시입니다. 예, 여기는 이제 원산도예요. 원산도. 여기 이제 신보령에 이제 뭐 이제 세면 같은 거 뭐를 이렇게 하차 상하차하고는 모든 것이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여기는 신보령 안에 외곽도로예요. 요 뒤로 이제 원산도가 보입니다. 원산도. 원산도가 보입니다. 이건 원산 안면대교, 안면대교. 이것은 서해 바다입니다. 여기가 물길이 제일 깊다고 그래요. 여기가 서해 바다입니다. 서해 바다. 날씨가 굉장히 바람이 차갑습니다. 요게 이제 달오리예요. 달오리. 육도입니다. 육도. 보기에 참 좋아요. 여기까지만 방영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